전기와 통신의 모든 것, 씨읽남에서 여러분의 삶을 다양한 주제로 조금만 변화시킬게요. 시간이 없습니다. 3분 남았거든요. 소설, 영화, 애니메이션, 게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의 이목을 이끄는 소재가 있습니다. 바로 가상현실 세계인데요. 과거엔 그저 공상과학 이야기로만 보였던 그 가상현실 세계가 현재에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 주변에 자리 잡고 있을지, 또한 미래에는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상현실 VR이란 Virtual Reality의 약자로 컴퓨터에 의해 만들어진 가상세계에서 마치 진짜 같은 경험을 할 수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헤드셋 HMD를 착용하면 트래킹이라는 기술을 통해 머리를 움직여 360도 어디든 볼 수 있게 해주며 실제로 내가 그 공간에 있는 듯한 착각을 만들어내죠. 하지만 보이는 것만으로 현실과 구분하기 힘들 정도의 가상세계를 만들어내는 것은 힘들어 보이는데요. 그런 부분을 보완해주기 위한 다양한 보조도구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현재에는 헤드셋을 착용한 채 양손의 컨트롤러를 이용해 캐릭터를 조정하는 방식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장갑 형태의 컨트롤러를 통해 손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진동을 통해 촉감을 느끼게 해주는 기술, 혹은 가상현실 속 온도를 느끼게 하거나 더 나아가 손끝 부분에 와이어를 장착하여 물건을 잡았을 때 손이 오므라드는 것을 막아서 양감을 느끼게 해주는 기술까지도 개발 중에 있다고 하네요. 과연 그뿐일까요? 조끼 형태의 수트 안에 많은 양의 진동판을 장착해 온몸의 떨림과 같은 감각을 느끼게 해주는 수트와 가상현실 세계를 주제로 한 영화 레디 플레이어 1에서 보여진 VR 트레드밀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VR 기술에도 단점은 있습니다. VR 기기를 착용했을 때 눈앞에 비춰지는 정보와 가만히 있는 몸이 받아들이는 정보가 불일치하기 때문에 시각과 평행감각의 부조화로 인해 발생하는 VR멀미, VR 전용 헤드셋을 포함한 여러가지 부가 장비는 물론 프로그램이 가동될 수 있는 고사양의 PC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게임을 즐기기 위한 최소 금액이 너무 높아서 상용화가 어렵다는 점, 그에 더해 VR 헤드셋과 보조장치들의 무게와 부피 때문에 온전히 콘텐츠를 즐기기 힘들어 시장의 규모가 점점 작아지는 등 이러한 문제점들을 어떻게 개선해 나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이런 단점들을 개선되어 머지않은 미래에 어떤 것이 현실인지 구분하기 힘들 정도의 가상현실 세계가 구현될 수 있을까요? VR이라는 작은 도구를 통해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변해갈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지금까지 반짝 3분이었습니다. 끝!